오지마, 무서워. 오지 말라고. 개 무섭다고. <laughs> 외창하네 이거. <laughs> 조홍태. 와, 외창한다. 어? 조홍태 외창 열심히 해라. <laughs> 외창하는 애들 내비둬. 외창하면 무조건 죽어 원래. 외창 겁나 하더니 결국엔 도망갈 거면서. 외창하지마. 창피하니까 외창하고 죽으면 겁나 창피한 거야. 진주 안 먹을래? 진주 안 먹을래? 얘 봐라. 건방지네. 진주를 안 먹어? 먹으라고. 진주 안 먹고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 2대1에서? 시에란 뭐야? 뭐야?
아, 나를 왜 치냐고, 씨.
도망갔다, 도망갔다.
얘 같은 혈이네.
같은 열이야? 그럼 시에란 찍어.
어.
들어갔어? 연탄 찍어, 연탄 찍어! 시에란!
연턴! 연턴!
다이! 그렇지! <laughs> 조홍태 찍어, 조홍태.
종태.
괜히 와가지고 또, 씨. 찍었어! 한 번 더! 한 번 더! 연탄!
턴!
연탄!
연턴!
다이! 그렇지!
따이!
다이, 그렇지! 왜 그랬어, 시에란. 둘 다 와가지고 다 죽어, 왜. 조홍태.
<laughs>
누구한테 죽은 거야? 시에란.
나한테 죽었을걸?
시에란 나한테 죽었네? 조홍태는 대왕검한테 죽고. 야, 우리 변신이 너무 꿀리는데, 우리? <laughs> 고급 3명으로? <laughs> 영변, 어? 희귀변신. 2명인데, 우리, 고급 3명으로 너무 엄청난 거 아니야?
해골 변신이라고 덤비네. 스벌놈이.
때렸구만, 또. 때리지 말라고, 한국 사람들은.
어우, 둘이 데리고 갔네?
수정이야. 누구 데리고 왔어?
응. 아이씨, 바꿔.
싸우고 있어?
응.
아, 왜 싸우고 있어? 왜 귀환했어?
얘부터 까, 얘부터. 요정부터 깎아?
요정가, 요정, 무조건, 무조건 요정가, 요정. 영변이잖아, 이거. 영변가. 연탄? 다이! 그렇지. 영변 죽었어, 영변. <laughs> 진리. 아이디 뭐야, 쟤? XIA. 복사하러 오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영어로 쓴 애도 지금 저기도 막,
짱깨?
짱깨도 막, 나한테 컴이라 그러는데?
컴 그래놓고 죽어. 짱깨도 외창하면 죽는 거야. <laughs> 꼭 죽을 애들이 외창하더라고. 겁나 센 사람은 외창도 안 해.
여기 짱깨 있다.
어딨어?
어.
원턴, 연턴! 죽어라, 이제! 힘 못 썼다! 다이! <laughs> 그렇지! Die. 연턴 맞으면 죽어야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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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깔끔하구만. 죽어! 턴 맞았으면. 다이! <laughs>
형, 검은 전원 와봐, 형.
어?
검은 전원 3층.
검은자는 3층? 왜 저기 있어?
어.
누군데?
강성찬이라고 있어.
강성진 왔다.
왔어?
킹카도 왔다, 킹카도. 두 명 왔다, 두 명. 영변 왔다, 영변.
킹카 잡아, 킹카. 영변 때려버려. 어딨어?
입구로 와 있고. 킹카 때려, 킹카. 이게 무빙. 아프지, 킹카. <laughs> 아, 걸렸다. 찍어! 연턴 찍어! 죽는다, 얘 죽는다! 피 없어, 얘 피 없어! 다이! 그렇지.
킹카 왔다. 뒤에 킹카. 킹카 타겟 좀 찍어봐. 컷!
연턴! 아, 지금 안 죽어. 지금 찍으면 죽는다.
턴픽.
지금 찍으면 죽는다. 아씨!
아이,
아이씨! 삑 났어.
턴픽.
아이씨. 나랑 싸우려면 각오하고 와야 돼. 변신반 영변이면 뭐해, 씨. 프로퍼 갔는데 고급 변신은, 어? 아프지? 고급 변신. 누군가 옆에 있다 그러면 같이 후루룩 하고, 어, 뭐야? 짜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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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LS, LS, LS. 던전 1층 간다. 지금 LS 들어갔거든? 근데 사라졌다? 아무튼 얘 던전 들어갔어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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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. 자, LS. 본던 3층. 내가 추격하고 있어, 지금. 4층 간다. 빨리 잡으러 와, 빨리! 요즘 캐릭을 난 죽일 수가 없어, 지금. 이거 안 죽을 것 같아.
5층 가나?
5층 가고 있어, 5층. 그런 것 같아. 4층에서 보면 한 마리도 안 잡고 있거든, 지금. 어, 잡는다! 4층, 4층, 4층. 여기가 짱깨 그건가 보다. 서포터님 왔다. <laughs> 죽어라, 이랬어. 귀환했다. 아, 이래서 안 된다고, 요정은. 턴을 못 때려. 내가 다시 또 입구로 가볼게요.
다시 이 자리로 와. 그 자리로.
난 여기서 할 게 없어, 근데. 턴을 못 때리니까. 태기사 뭐지? 왜 내 옆에 있지? 불안하게.
어?
태기사, 이 태기사 그건가 보다. 모사님이구나. 이거 파티해줘야지. 아이씨. 야, 이것도 영면인데? <laughs> 야, 이것도 영면이야. <laughs> 영면 두 개야. 아까랑 다른 변신이야. <laughs> 일단 저건 죽여야 됨. 쟤를 죽여야 돼. 접속 대기 상태 만들어놔야 돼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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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턴 찍어줘야 돼. 턴을 찍어줘야 우리가 지금 트리플 날릴 수 있어.
어디 있어? 예.
턴 들어가면 트리플. 턴 찍어줘. 제발 찍어줘. 찍어서 트리플! 트리플! 아, 다이! 그렇지! 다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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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 죽였다. 아, 양검이 없다고요? <laughs> 대양검이 와서 죽였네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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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강성진.
강성진, 강성진, 강성진.
뒤에 강성진.
때리고 있어, 때리고 있어. 턴 찍으면 트리플이야. 턴 찍으면 죽는다.
어?
지금, 죽었어! 트리플! 트리플!
선픽.
다이! 아우, 기절했어! 누가 죽였어?